땡또를 서폿으로 땡지
땡또.
안 맞아?
끌어가야지.
아, 나 못탔어. 나 얼마만에 씨케이야.
또삐씨랑 땡지가 그랩류 안 해봤겠죠 당연히.
자, 그냥 블리츠 쓰레쉬 두 개로 하세요 그냥.
야, 이거 나 욕 존나
오케이, 파이크.
블츠 쓰레쉬 파이크에 또 하나 칼챔.
먹겠다, 씨발.
자, 그냥 저 네 개 중에 빡치면은 뭐 해야 되냐? 그 리신 서포 이런 거 하세요. 바로 야무지게 한번 이번 기회에
<laughs> 리신.
네, 리신.
서포트. 뭐 카밀도 가능해요 서포.
야, 나 리신 한다. 야, 땡신 한다. 아윙.
어이.
아윙.
아, 여기가 딱 우리 팀이구나.
개박씨.
아, 땡지씨 오랜만이야.
우리가 한번 보여주자고. 나 리신 해도 돼?
어.
오케이.
리신? 리포터?
아니 우리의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
대가리 깨져.
땡지야.
어.
그러니까
너 그랩류 뭐 할 수 있어?
나?
한번 읊어봐. 불, 불츠 쓰레쉬 파이크 바드 리신 카밀 샤코.
나. 아, 다 가능하지.
야 씨발아. 서포 뭘 잡느냐가 중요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땡지 불츠 가야 될 것 같아. 형 리신보다 불츠가 낫지 않아 깨박이야?
그치, 리신보단 불편하는데 한 번은 끌 줄 되지?
아, 줘봐. 로또야, 로또, 로또 줘봐.
믿고 가자 그럼.
바또 오빠 끝나고 뭐해?
모르겠네.
교육 언니랑 오빠랑 라드님이랑 깨사장이랑 킬내기 한판 하자.
어, 일단 우리가 끝나고 나서 분위기를 봐야겠지. 이게 좀 우리가 지게 되면은 또 이게 좀 사고가 나고 수 있거든.
그치, 분위기 봐야지. 그렇지.
바또 오빠 일 분 한 삼십삼 초쯤에 여기다 그랩 한번 날려봐도 돼?
아, 응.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아.
그치? Not bad지?
어. 그거 만약 끌지? 끝나 그럼 게임.
아, <laughs> 하긴 하긴.
그, 그 정도야.
한번, 한번 끌어보도록 할게.
당연하지.
야, 얘 초반에 뭐 찍냐?
야 끌어봐 땡지야.
어?
가비. 야 뒤에서 땡겨 먹는다.
아, 씨, 띵겨 먹는다.
아마 쟤네 선이랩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야, 미드 뭐
선 이랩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잘 봐.
땡자.
야!
끌린다.
야! 와! 어, 이 새끼 뭐야? 야, 얘!
나이스.
이거 더 손해야. 내가 원딜 더 패놔갖고 더 손해다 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라인전 끝났어 bottom.
라인전 끝났다고?
야, 무빙 친다, 야!
근데 너가 가져야 되는데. 가자. 트타 할게. 트타.
렉스
아, 트타해, 트타해!
좋아, 오히려 좋아.
안 보여.
야,
렉스 안
트타 필.
좆됐다! 야, 야,
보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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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괜찮아. 땡지 빼!
렉스 안 보여.
땡지 빼!
렉스 안 보여.
땡 빼.
야, 백 쏘았다!
렉스 됐어.
맞다. 형, 지한 죽어. 너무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아, 자크한테 죽었다, 좋았다.
어, 이거.
어, 괜찮아.
여기서 그까?
트랩 빠진 거.
으아!
어. 땡자 빼라.
땡지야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뒤로 쭉 빼.
빼, 빼, 빼. 나이스. 끌고. 야, 다음 판에 불치하지 마.
까비!
bottom 봐도 되고.
야, 자크 왔다, 자크 왔다,
잠깐
자꾸 왔다.
자크 왔다, 자크 왔다, 자크
여기 있다. 싸울
같이
왔다.
사람, 싸울 사람.
할게, 같이 할게, 같이 할게, 같이 할게.
싸워봐.
같이 할게, 같이 할게.
예! 여기 있다! 야, 야, 이거부터 해. 야, 깨, 깨박아!
같이 할게.
어, 아, 저거 전멸했어. 잡았어, 잡았어.
같이 할게.
쓰레쉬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쓰레 잡았고? 확인, 확인.
여기까지.
갈게, 갈게.
아니야! 아니야, 할만하지 않아?
트타 갈게. 트타 잡았어.
해줘!
잡혀볼게.
야, 쭉 가도 돼.
Nice.
아!
Nice
쭉 가도 돼.
나이스,
shot!
쭉 가도 돼.
좋았다!
안 되지, 안 되지.
야,
안 돼.
안 되지.
인형 뽑기 지렸지? 간다? 야, 간다, 이거?
자크 잡아!
야, 여기서 내가 이거, 야, 이 새끼 뭐야?
이렇게 씹어 잡아! 구름이 누나!
아. 야, 이것 좀!
나이스!
Nice, nice!
시원하다!
죽여, 죽여!
해줘!
죽여, 죽여!
죽여!
Nice,
해줘!
죽여, 죽이던가!
nice!
해줘!
죽여!
해줘!
죽이던가!
죽여!
나이스!
나이스!
뭔지 모르겠다, 다 죽여,
야, 간다, 이거 간다!
빠져!
나이스!
시원하다!
야, 빠지라고, 야, 빠지라고, 땡지야!
시원하다!
나이스! 한 대 맞고?
땡지야!
시원하다!
땡지야!
시원하다!
한 대 맞고?
땡지야!
시원해! 몸 니가 돼.
내가 될게, 내가 될게. 자크 찾아야 돼, 대신.
어, 어.
자크 찾아야 돼.
맞대 뜰게. 와봐. 나 싸울 거야, 여기 와봐.
뭘, 어?
아, 여기.
위로, 위로.
까비?
아비.
좆됐다.
어? 그거 한다고?
어? 딱딱박!
천천히, 천천히. 자크, 너 자크 뭐 물어봐.
잠깐 물었어.
자크, 자크 잡았어. 자크 잡았어.
딱딱박! 나이스!
아!
딱딱박!
시원하잖아! 시원하잖아!
야비!
시원하잖아! 일로 와봐!
아, 아, 점프!
와보던가! 와보던가!
먹어, 이
와보던가!
나이스!
개새끼야!
와보던가!
후식이다, 이 새끼야! 나이스!
와보던가!
나이스!
나이스!
와보던가!
아비, 빼자. 용 가자, 이러면. 빨리 용 먹으면 돼.
네.
야, 왔다.
확인, 확인.
네.
해봐도 돼, 해봐도 돼.
해봐, 더 디테일!
야, 자크 먼저, 자크 먼저.
디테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야, 아트 봐줘.
오빠 빼봐.
같이 아트 봐줘.
아트롱즈.
다 같이 아트 봐줘.
이거 해줄게, 해줄게.
아트바, 아트바, 아트바.
무빙 봐라, kiting. Kiting 살아있다. Kiting 살아있다.
와, 뭐야, 이 새끼.
아, 씨발.
뭐야? 끝나! 야!
나이스 샷!
나이스!
<laughs>
파이팅
안 되지.
야!
살아있잖아! 안 되지, 안 되지.
Kiting 있잖아.
미쳤잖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어?
아, 너 없어.
아, 이거 하, 해볼래, 셋이? 너 노궁이냐?
어, 너, 나 궁
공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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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자 빼.
없어.
그냥 여기 있어.
오빠 좆됐다.
그냥 빼. 타워 끼고 빼. 빼.
아하.
씨발려나.
<laughs> 온다!
쭉 빼, 쭉 빼, 쭉 빼.
자크 조심. 자크 젤리도 안 빠졌다?
위에 가서 그랩 준비해, 얘. 아무나, 아무나 그랩. 이거 봐.
어.
아.
못 빼겠는데.
빼, 나머지 빼면 돼, 나머지 빼면 돼.
아, 못 빼.
이거 터지겠는데, 여기서?
어우, 아직 괜찮지 않아?
간다, 이거.
트타 끌어, 트타 노플, 트타 노플, 트타 노플.
하!
그렇지.
차!
어, 얼씨구.
성공 넣어놨어. 어, 어, 어.
아, 씨발.
살짝!
아.
아니야, 녹아, 녹아, 녹잖아, 녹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나 못 빠져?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뺏을게, 빼서 뺏을게.
아, 씨발, 이거. 아, 맞으면 안 되는데.
아비. 야, 싸워, 싸워, 싸워. 이거 싸워야 돼.
씨발.
아니, 포지션이.
싸움 돼? 된 듯?
성공 박았는데, 씨발, 나, 아. 아, 이거 나- 오반데?
어, 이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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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꾸 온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띄워줘.
야, 아유, 씨발.
자꾸 녹여봐. 나이스. 고무가 이상호.
가보던가, 가보던가.
아!
고무가 이상호.
이상호 때려야 돼. 이상,
솜라리 묶었다.
잡았어.
이상호 때려야 돼. 시원하게 해봐.
럼블, 럼블, 럼블?
잡아!
뭐야, 이거는? 이거는 뭐야?
축가, 축가, 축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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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존재물이 뭐야? 존재물이 뭐야?
축가, 축가.
쓰레쉬, 쓰레쉬?
나이스! 제발. 그러니까 이 구조로 가야 돼, 우리.
아, 까비. 와, 무빙 뭐야, 또삐님. 아, 씨발. 안 돼! 뭐야?
어, 어,
보자, 보자,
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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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래 싸운다.
이걸가 봐, 이걸가 봐.
괜찮아.
와, 이거 끊겼어, 나. 천천히 자크 때려봐. 내가 앞에 막아줄게.
잠깐 때려봐, 잠깐 때려봐, 잠깐 때려봐.
궁 쏘아. 그렇지, 내 쪽 궁.
으아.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자꾸 뛴다!
나 살았어. 시원하게 해봐.
야!
야!
아,
죽여 그냥.
나이스!
나이스!
코르다! 이야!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완벽했다.
나이스!
원 뽑아 뽑아.
서포, 서포.
파이크야 뭐야?
파이크!
파이크.
와, 시원하다.
칼날비 파이크 할게.
섹시하다 섹시하다. 어.
와,
그거 탈진 들어도 되지 않나? 카타랑 카밀인데?
카타카밀이 괜찮은데?
들어오니까 딱딱박 바빠 지금 룬 찍느라.
어, 딱딱박 어때? 딱딱박?
나 왜?
아이고, 저 새끼 오늘 나한테도 털려고 나왔어. 나한테 물어봐, 나한테.
아, 근데 라인전 하려면 점화가 나을 텐데.
일단 라인전 이기는 상성 아닌가?
뭐야 아직도 시작 안 했구나.
야, 탈진 점화 뭐가 나아?
무조건 정하지. 아니 뭐 멸망전에?
아, 알았어.
땡지야?
아,
그래, 내가 말했잖아.
시원하게 가.
아니 탈진을 들고.
내가 점화가라 했는데 박 사장이 탈진 들래.
아 깨박 오빠가 탈진 들으라 그래. <laughs>
아 탈진을.
아니, 저, 저 개새끼 저거 뭐라는
박 사장이 탈진 들라는 거 보고 내가 진짜.
어, 땡지만 스킨이 없네?
거야?
나 파이크로 안 해봐가지고.
아, 아, 안 해봤어?
어,
아, 아예 안
아니,
아, 한 번인가 해봤어.
해봤구나. 아, 아.
오르프 같은 데서 해봤던 것 같은데.
아,
그걸 꺼내는 거야?
이따 땡지방으로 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땡지방으로 가야겠다.
어, 확인. 건더기 먹고.
아, 씨발.
좋았다.
네.
자, 기대 안 하고서 할 거야? 어차피.
아, 아, 카타가 뭐.
사 대 삼.
되냐 이거?
내 타워에서 있으면 할만한데.
되냐?
기다려봐. 이거 타워 치는 거에서 보면 돼. 위로 와봐. 위로, 위로, 위로 와봐.
바텀이야.
위로 와봐. 사장아.
야,
여기 고, 고.
이거 기절.
아무거나 밑으로, 밑으로 천천히.
아, 슈발!
나이스. 아, 나이스.
나 궁은 있는데?
빼봐. 밑으로 천천히.
아.
엑스칼리버?
어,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봐.
야, 니,
이제 노플?
아, 씨발. 나 살짝 뺄게.
야, 애들 간다.
나도 왔어.
빨리 녹일 수 있나?
아, 씨.
뭐 잡고 뺄 수 있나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타타 같다. 나이스! 어, 저마? 저마?
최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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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래.
어, 존나 잘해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네 다 갖다 박는 거잖아. 이렇게 머리 밀면서. 그거를 받아쳐야 돼. 얘 잡을 생각하면 안 돼, 이제. 텔 찍어봐, 요네 텔 찍어봐, 요네 텔 찍어봐.
바로 안 나왔어.
텔 찍어봐.
뒤에.
여기, 여기. 사장 와봐, 사장 와봐. 나 그냥 몸대고 하게.
오케이.
여기 세주?
그냥 잡아, 이거.
여기 세주? 아,
빼면서, 빼면서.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까지, 이거까지 잡아.
이렇게 오래, 오래 안 통할게.
이거까지 잡아, 이거까지 잡아, 이거까지 잡아.
자, 이득이야, 이런.
나이스. 타워 밀어.
나이스! 안 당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텔, 텔,
위에
야, 텔 탔다!
텔.
텔, 위에 텔, 위에 텔.
확인, 확인.
저거 카타텔이야?
알아서 살아봐.
응, 확인.
이거, 이거 봐줘봐. 나 텔 탄다?
나 점프 없다, 점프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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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Oh my god.
하지마!
아, 봐주라 그래가지고 봐줬다가!
봐줘봐가.
여기서 시간 좀 끌어줘, 잘. 그래, 대기할 거야, 얘네.
지금 때리고 있거든?
나 위로 뺏을만해, 위에서. 앞에서 시간만 끌어줘. 너 물 거야, 얘네 싸우러 올 거야. 야, 빠져봐. 거기서 빠져봐. 다시 언덕으로 가봐. 이거 내가 뺄게. 야, 야, 살짝 볼, 갈 준비해, 갈 준비해. 투타랑 다 와야지.
어, 나왔어, 나왔어.
야, 세주 쪽으로 들어가 줄 수 있겠어? 사장아?
우측 그래 빠졌어.
가자, 세주 쪽 가자, 세주 쪽 가자, 세주 쪽 가자.
선수.
어, 뭐야, 존나 딜 다 넣고 갔어. 근데 나 딜 다 넣고 갔거든? 제발.
갖다 봐, 갖다 봐, 갖다 봐, 갖다 봐, 갖다 봐.
딜 다 넣고 갔어, 제발. 그렇지, 바론까지 먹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재문이 잡다, 재문이.
딜 다 넣고 갔어. 어, 씨.
슬로우 들어갔거든? 잡아봐.
나이스!
재문아.
나이스!
미드 밀어.
어, 존나 무섭고. 잘 뺐다.
오, 개 무서워.
또 이 차 줘, 이 차 줘, 이 차 줘. top, bottom 이 차 막아. 근데 얘네 삼 차 오면은 내가 옆에서 뛸 거야. 뭔 느낌인지 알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어, 왔어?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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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거 살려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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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씨.
와, 존나 세. 딜 잘 넣고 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되냐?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안 돼, 안 돼.
할만해. 카타, 카타.
제발, 요네, 요네, 제발, 갔다.
제발.
아, 나 죽었다.
카타, 카타, 카타도.
카타 보여주던가 구름이.
아, 까비!
어, 아니, 뭐, 스킬 한 방이 다 다네?
야, 여기 다 간다.
응.
야 테리 있긴 해 나.
어, 뭐야?
이거, 이거 와봐. 천천히 와봐.
아, 씨발.
간주, 이제 미드야, 이제 미드야.
낙해 낙해.
빼봐, 빼봐. 카타 봐야 돼. 카타 봐, 카타 봐.
갖다 봐, 갖다 봐, 갖다 봐, 갖다 봐. 풀 없어.
가자.
와봐, 쭉 와봐. 한번 쭉 와봐.
왜 안 돼?
그랩 때? 그랩 때? 슬로우 들어갔어.
그래.
아, 씨발.
원래다. 자, 집 찍는 척 하면서 싸움 나면 텔 타줘. 미드 밀면서.
응.
간다.
자, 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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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큐알 텔타.
이 새끼 딜 하나도 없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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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요네고!
가자, 시원하다, 구름이. 구름이 뭐냐고.
어디 갔지?
이거, 이거, 이즈, 이즈,
어디 갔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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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즈 볼 사람, 이즈 볼 사람, 이즈 볼 사람, 이즈 볼 사람, 이즈 볼 사람.
나!
라인 밀면서 하고 있어, 쭉쭉. 이 차 꿀자.
아, 세주 볼 사람. 그래.
나!
아, 어, 나 죽었어.
좆됐다! 제발 잡아봐. 요네가 보여줘, 보여줘, 구름이 나!
와, 구름이!
보여줘.
아, 씨발, 미드 밀어!
와!
Nice shot!
미드 밀어, 미드 밀어!
Nice shot! Nice shot!
구름이. 미드 쓰자.
안 보이고.
미드 쓰자.
미드.
다 온다.
이거 빼면서, 잠깐.
야 가는 중.
세주 노공.
야 좋다.
아, 이거 빼야 되지 않아?
와씨.
카타, 카타 딜 많이 넣었어.
천천히 해봐. 나 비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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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줄게.
나 없다. 나이스.
내가 카타 봐줄게, 카타 봐줄게. 그거 앞에서 알아서 해봐, 알아서 해봐.
세주 금방 죽어. 나이스. 카타필, 카타필. 나이스.
둘.
그냥 죽여 그냥.
와!
이거지!
아, 나이스.
나!
이거지!
와!
나이스 샷!
시원하다.
바로 크네.
나이차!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네네.
잘 먹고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 루다 갑니다.